다항식 두 개를 합치면 어떻게 되지? 이렇게 섞어버릴까?
다항식끼리 덧셈과 뺄셈을 할 수 있지. 그러려면 동류항을 알아야 해.
동류항? 그게 뭔가요?
같을 동, 종류할 때 류, 같은 종류, 문자가 같은 종류란 거지.
그럼 x와 x제곱은 문자가 x로 같으니 동류항인가요?
차수도 같아야 해. x는 1차, x제곱은 2차니까 동류항이 아니야. 문자와 차수가 모두 같은 항을 동류항이라 해.
아하! 이렇게 모아놓으면 계산하기 쉽겠네요.
상수항끼리는 모두 동류항이야. 동류항에 대해 알아봤으니 이제 계산을 해볼까? 일단 말로 설명해봐.
상수항끼리 계산은 유리수 계산 방법을 이용하고 문자를 포함한 항은 다음과 같이 해결하죠.
동류항끼리 모은다. 문자 A가 있는 식은 분배 법칙을 사용한다. 상수항은 부호에 신경 써서 계산한다.